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성탄절 전야인 오늘 날씨가 제법 차갑습니다. 찬바람이 옷깃을 파고드는 이런 날이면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도 뜨거웠던 청춘의 한 장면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오늘 뉴스 보셨습니까? 불과 70년 전만 해도 소총 한 자루 없어 남의 나라가 쓰다 버린 무기를 빌렸으며 눈물 흘리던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가 한국 무기를 선택하겠다며 우리 앞에 줄을 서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의 에스토니아 정부가 5천억 원 규모의 우리 천모 다연장 로켓을 전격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한 건의 계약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닙니다. 유럽의 안보 한가운데에 대한민국이 공식적으로 들어섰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루마니아는 독일의 쟁쟁한 방산 무기들을 제치고 우리 아들들이 만든 한국형 장갑차와 자주포를 선택했습니다. 콧대 높기로 유명한 폴란드 역시 이제는 우리 잠수함을 도입하겠다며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소식도 있습니다. 세계 최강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국조차 이제는 대한민국 무기에 시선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미 해군 군함의 수리와 건조를 우리 기업에 맡기겠다고 공언했을 정도입니다. 대한민국 국방력이 그야말로 지구촌 안보의 중심에 섰다고 해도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 모든 성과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50년 전 박정희 정부 시절 우리 손으로 우리 땅을 지키자는 각오로 시작된 번개 사업. 기술도 자본도 부족했던 시절이었지만 절박함 하나로 한 걸음씩 내디뎠던 그 선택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 과정에는 허리띠를 졸라매며 자식들 키워내고 공장에서 밤낮 없이 땀 흘리며 나라의 기초를 다져오신 바로 여러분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 눈물과 땀이 쌓여 오늘날 대한민국 방산 수주 잔고는 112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어르신들, 이제 어디 가서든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당당히 어깨를 펴셔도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도움을 구걸하던 나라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평화와 안보를 책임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사실이 있습니다. 강한 나라의 진짜 힘은 무기가 아니라 국민의 건강입니다. 아무리 천하무적의 무기를 가졌어도 이 나라의 기둥이신 우리 어르신들이 편찮으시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요즘처럼 기온이 뚝 떨어지는 날에는 특히 혈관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우리 K9 자주포가 영하 40도의 혹한에서도 오차 없이 작동하듯 어르신들의 몸도 철저히 보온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찬물부터 드시는 일은 반드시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잠든 혈관을 천천히 깨워주십시오. 외출하실 때는 목도리와 모자로 체온을 지켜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이 곧 국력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이 나라를 만든 주인공이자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부디 건강하게 오래 사셔서 우리 아들, 딸들이 만든 무적의 전차와 함대 전투기가 전 세계 하늘과 바다를 누비는 그 장엄한 모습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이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편안하고 따뜻한 성탄밤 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